예, 마산의 뺑구입니다. 지금 aliexpress throttle position sensor 바꿔갖고 한번 시동 걸어 보았습니다. 아직 주행은 안 해봤고요. 방금 전에 꼽아갖고, 예, 꼽아갖고 그 시동 걸었어요. 시동 걸고 지금 이거 가격은 두 개에 뭐 한 이만 원, 삼만 원 준 것 같아요. 순정은 비쌉니다. 비엠더블유 모토라드의 순정은 하나래, 이거 하나래, 이게 순정이거든요. 이거 하나래 이십이만 원인가 뭐 이십삼만 원인가 아무튼 그래 합니다. 이십, 이십이, 이십이, 이십삼 이래 하거든요. 엄청 비쌉니다. 고가입니다. 이 플라스틱. 알피엠 변동이 없네요. 뭐 요동친다는 거나. 나중에 한번 더 주행해보고 후기 올리겠습니다.